자, 후수 기마입니다. 기마 대 기마 장기고요. 기마 올라가고 면포합니다. 지켜주고 상이 가서 차 못 나오게 하고요. 이쪽 공격 오겠네요. 내려서 수비. 먼저 잡고 오는 스타일이네요. 막아주고 왕을 옆으로 하고요. 막아와서 잡는 그런 공격. 포가 뒤로 나오면요, 여기를 여는데 좋고요. 지금 모양은 이걸 열면은 양득을 당하니까 열 수가 없습니다. 대신에 여기 양득을 할 수 있는데, 양득을 하는 게 일단 해볼게요. 저도 양득을 한번 해보고. 잡고 잡고 마달라고 온다는 거죠. 마달라고 오면은 가고 피하고요. 차가 포달라고 오면 올라가서 지키고요. 차가 올라가도 되고요. 뭐 두 가지입니다. 상이 먼저 갈까요? 마가 와서 달라고 한다. 또 들어온다. 잡고 또 잡네요. <clears throat> 이러면 저 수비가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포가 이쯤 오면 일단 말을 지켜주는 자리 오고요. 입궁 외통 막는 자리 한번 와주고, 상이 잡혔네요. 포 달라고 가고요. 넘어가면 마가 잡히고요. 장군이라 잡고 졸 3개로 이길 수 있을까요? 좀 궁금하네요. 마가 올라가서 맞고요. 포장이 있으니까 와, 이렇게 다 포로 사잡는 공격 정말 오랜만에 봅니다. 이 공격을 저도 예전에 많이 했었는데요. 이게 잘 되면 금방 이기는데 안 되면은 좀 못 이기더라고요. 근데 이분도 제가 볼 때요, 여기서 포가 상 잡으면서 묶인 거 이것만 아니었으면 제가 아마 졌을 수도 있습니다. 포랑 마가 협공 들어오면은 수비가 쉽지 않죠. 근데 여기서 이제 포가 잡힐 위기라 이렇게 뭐 장군이고 넘어갈 때 마달라 그러면 마가 이렇게 가도 여기 이제 포장이 나오기 시작하면 어렵죠. 그럼 포는 뭐 피해줄 수 있고요. 사달라 정도? 살을 이쪽으로 올리겠죠. 차가 잡아주고 포 달라고 오면 차장 부르고 외통이죠. 뭐 이런 수들이 있었을 것 같고요. 처음부터 보겠습니다. 이렇게 진행을 했고, 뭐 이 수는 너무 자주 나오는 수인데요. 양득. 여기서 이제 마가 올라왔을 때요, 왕을 옆으로 했는데 포를 이쪽으로 넘기면요, 여기를 열 수가 있습니다. 마가 지켜주니까. 대신에 차가 여기 들어오면 뭐 꼭 이런 식으로 대를 빠지면서 해야 된다. 근데 이렇게는 못 하잖아요. 지금 손해가 나니까.
잡고 그러면 말을 주고 뭐 이런 식으로 둬야 되는 그런 이유기 때문에 이쪽으로 넘겼습니다. 여기 차까지 오면요, 뒤로 넘김 지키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대신에 이쪽으로 넘어가면 이걸 못 붙입니다. 차기를 확보가 안 돼요. 상이 나왔을 때 여기를 잡으니까. 이렇게 진행을 하고 상이 마달라고 했고요. 차가 포달라고 오면요, 차가 지키는 거 있고요, 마 가는 거 있고. 근데 여기 마길이라 올 수는 없죠. 상 올라가고. 그러니까 이 그림에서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상으로 여기 올 때요, 마랑 사를 동시에 거는데, 예전에는 이거를 끝까지 버틴 후에 상이 이렇게 뜨면요, 포가 여기 가서, 그러니까 포가 여기 가서요, 상이 이렇게 떴을 때 마는 피하고 사 안 잡히려고 포가 이쪽으로 갔거든요. 네, 오늘은 양득을 하는 바람에 그런 그림을 만들 수가 없었고요. 그래서 가장 무서운 사가 잡고 포가 잡는. 근데 이 그림에서 제가 진 적도 여러 번 있습니다. 이렇게 사가 없어가지고요. 지금 이분은 중간에 실수를 해서 그렇지, 이 실수 없었으면은 아마 제가 또 지키기가 쉽진 않았을 거예요. 여기서 실수가 나오면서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는 차랑 졸 3개인데, 일단 제가 양포가 있어서 이게 밀고 들어오는 게 무섭긴 한데, 밀고 들어올 때마다 제가 포로 공격을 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 장기가 끝이 났죠. 뭐 여기를 밀면은 마한테 잡히고 이쪽부터 올려나요? 그럼 포장 있고 옆으로 하면 또 들어가고 뭐 이런 수 있으니까 여기에서 그냥 기권을 하셨고요. 뭐 점수가 좀 차이가 나니까 정 안 되면은 마로 그냥 병을 잡아서 졸하고 1대1로 교환을 해도 제가 될 정도니까, 일단 여기 졸들이 침투를 해서 외통을 보려면요, 좀 쭉은 못 들어오잖아요. 제가 막고 있으니까. 근데 쭉 못 들어오고 움직일 때마다 제 포장이 있기 때문에 공격이 어렵긴 할 겁니다. 네, 이번 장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